안녕하세요. 김정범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체질의학에 관한 제가 논의를 혹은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하겠는데, 제일 첫 번째로 목양 체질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뭐 한번 오늘하고 다음 시간까지 한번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마 한 두어 시간 하면 혹시 시간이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목양 체질에 대해서는 뭐 끝낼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양 체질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케이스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는데, 남자 환자분이고요. 57세고 주증상이 피로해요. 아주 피로해요. 너무너무 피로한 거예요. 만성 피로로 진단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피부 가려움증이 심하고요. 그 다음에 뭐 치질 같은 것도 있고 기타 등등의 문제가 있는데, 근데 이분은 목양 체질이에요. 저랑 같은 체질인데 간이 강하고 폐가 약한 체질입니다. 그런데 물론 제일 간이 강하고 신장이 그 다음 강하고 중간 장기가 심장이고요. 췌장이 약하고 제일 약한 장기가 폐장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평생 그냥 채식만 하고 사신 거예요. 평생 채식만 하고 살았는데 이분한테 제가 치료하기 전에 그냥 한 4, 5주만 음식을 완전히 바꾸도록 제가 요구를 했는데 이분은 그렇게 실천을 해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른 치료 없이도 그냥 거의 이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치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고기를 먹어야 건강해지는 그런 분인데, 저도 사실은 요 근자에 제가 한 체중이 한 10파운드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제가 한 거라고는 조금 더 체질식을 좀 더 열심히 하고, 뭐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은 먹지 않고, 그 다음에 하루에 한 일주일에 한 3일 정도 운동하고, 운동 한 번 할 때는 한 3, 40분, 한 40분 하고요. 그 다음에 밤늦게 뭐 공부하면서 뭐 음식 안 먹는 거, 그 정도로 했는데 거의 한 10파운드 정도 빠졌는데, 그래서 특히 여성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뭐 다이어트, 체중 줄이는 것은 제가 한번 가위로 말씀을 드리면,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이 들어오면 일단 몸이 붓습니다. 이 붓게 되는 것들은 물론 장부적으로 뭐 신장의 영향이나 간의 영향이나 기타 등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어떤 형태로든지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이 들어와서 그런 부어진 상황이 생겼을 때는 운동을 통해서도 혹은 음식을 안 먹어도 잘 체중이 줄어들지를 않고요. 물론 뭐 갑상선의 기능 저하가 있게 되면 물만 먹어도 체중이 늘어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해서 치료하고, 저는 체중을 줄이는 것을 치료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조사해 보면 환자들은 대부분이 당대사의 문제가 있고 갑상선의 문제 있고 또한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이 들어가서 붓는 경우가 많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우리 목양 체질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면, 목양 체질은 장부 구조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간이 제일 강하고요. 신장, 간, 신장, 심장, 췌, 폐 이렇게 75가지의 패턴의 장부 강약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이 제일 강하고 폐가 제일 약하지만 중간에 있는 중간 장기들을 통해서 서로 생기를 주고받고 해서 이게 아주 이 하나의 패턴, 목양 체질이라고 하나의 패턴을 만들어서 서로 인체를 적절하게 유지를 하고 보완하고 있는 것이 목양 체질의 장부 구조입니다. 그런데 목양 체질의 목양이라고 하는 말은 간이 제일 강하다는 뜻이고요. 10개의 내장 가운데서 간에 합세해져서 이제 간의 영향력이 지배적인 그런 체질로 볼 수가 있고요. 목양 체질은 간이 너무 강해져서 오는 그런 질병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상대적으로 폐는 너무 약해져 버리고, 그러면 어떤 음식과 어떤 생활 양식이 이런 문제를 초래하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우리 같은 목양 체질 같은 분들은 간을 사하고 폐를 보하는 음식들이 가장 인체에 유익한 음식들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양 체질의 체형이나 성정을, 성품을 한번 살펴보면 풍채가 좋고 체구가 큰데 마른 사람도 뭐 있는 경우가 있고요. 뚱뚱하고 말을 잘 안 하기도 하고 눈사람처럼 어깨가 좁고 내려가면서 굵어져서 허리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혈압이 약간 높아야 아주 건강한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뭐 한 130에 90 정도 약간 넘어가거나 그러면 아주 제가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혈압의 상태가 되고요. 어떤 체질에 있어서 혈압이 130에 90이면 아주 높은 혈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목양 체질들은 추진력이 아주 강합니다. 아주 강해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한 60%는 목양 체질들이 많이 있고요. 또한 격렬한 운동을 좋아하기도 하고 뭐 땀 흘리는 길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땀 흘리는 운동을 해야 간열을 계속 우리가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땀을 흘리는 운동이 좋습니다. 꾸준하고 저돌적이기도 하고, 또는 사업을 시작할 때는 뭐 그냥 준비가 다 안 돼도 의자나 막 걸상, 책상 같은 거 몇 가지만 갖다 놓고도 그냥 사업을 시작하는 그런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이 목양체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나의 가족이라고 하는 의식이 강하고 뭐 가정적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집에서는 뭐 자상하기도 한데 저는 뭐 그렇진 않지만 밖에 나오면 아주 막 그냥 다이나믹하게 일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이런 분들은 또 어떤 경우에는 화를 내고 나면 속이 시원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제가 그렇거든요. 막 집에서 화를 한 판 내고 나면 막 그냥 몸이 개운한 경우도 있는데, 제 아내는 화를 내고 나면 거의 몸에 영향이 제일 많이 오는 금음 체질입니다. 그래서 한판 부부싸움을 하고 나면 저는 괜찮은데 막 그 사람은 아예 드러눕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올 수도 있고요. 뭐 점잖기도 하고 말이 없고 이런 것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체격이 크고 뭐 근육질이기도 하고 또 급도 좀 많고 목양 체질들이 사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좀 뭐 과묵하기도 하고 이런 분들이 목양 체질이 많고, 그 다음에 폐가 작으니까 말을 하게 되면 많이 피로를 많이 느껴요. 그래서 저는 하루 종일 병원에서 막 그냥 환자들한테 설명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저녁에 집에 갈 때쯤 되면 많이 지쳐요. 그래서 그것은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한 톤 낮추어서 환자들한테 얘기를 하면 환자들이 알아듣지를 못해서 또 경상도 말로 그냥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뭐 간혹 그런 불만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말을 많이 하면 피곤하게 됩니다. 그것이 목양 체질의 특성이고요. 그 다음에 뭐 걱정을 오래 안 하기도 하고 뭐 기타 등등 목양 체질의 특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목양 체질 분들 보면 뭐 걱정을 오래 안 하기도 하고, 그래서 신발은 그 땀이 많이 나서 뭐 밑창이 좀 검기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있고, 이런 분들은 직업을 보게 되면 마음이 인자하지만 남의 잘못을 또 인자하고 또 용서하기도 하고요. 말로 따지는 거 싫어하고 또 갇혀 있는 거 싫어하고요. 간열이 있기 때문에 주로 툭 트인 곳을 좋아합니다. 저도 바닷가에 가면 뭐 하루 종일도 앉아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체질적인 특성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획적이기보다는 뭐 그냥 투기적으로 잘 할 수도 있고, 혹은 뭐 창의적이기보다는 되어진 대로 막 그냥 적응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저도 간혹 보면 아 이거 뭐 어떻게 한다기보다는 아이고 그냥 그렇게 하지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목양적인 특성이 그냥 아이고 그냥 편하게 하자, 막 되는 대로 하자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양 체질에는 뭐 투자 사업이라든지 기계공학 같은 모험적인 그런 것들을 하는 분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그 세밀한 생각과 계산을 요하는 작업들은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경향이 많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분들은 직업을 할 때는 뭐 주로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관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습생을 보게 되면 목양 체질의 간열을 없애는 습생이라고는 생활 패턴 혹은 그 라이프스타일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목양 체질은 목양 체질에 맞는 생활을 하고 살 수 있으면 건강하게 되죠. 뭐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오늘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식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운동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목양 체질들이 땀을 안 흘리는 운동, 수영 같은 걸 하게 되면 동일한 운동을 하더라도 오히려 해롭고요. 그래서 등산이라든지 혹은 테니스 같은 땀을 많이 흘리는 그 운동을 하면 되게 좋습니다. 목양 체질의 간열을 제거하는 데 중점을 두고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있어서는